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레인롯 훔치기 합니다. 음, 지금 공개 서버여가지고 지라파 이거 잘하고 있어 너희들. 아, 지금 서버 행운을 안 썼는데 지라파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우리 딴 아니야. 그래가지고 그런데 일단은 색인 이거 도감 저는 코코판트랑 트라이아타랑 이렇게 다 얻었거든요. 근데 금을 눌러보면 라바카 사토리노 사토리노 다가 있습니다. 화상객은 오딘 딴딴딴 피피수박 이렇게가 있는데 왜 안 눌러져? <clears throat> 제 캐릭터가 이 고양이거든요. 너무 조그만가요? 그리고 제가 어, 여기 산지 좀 오래가 됐거든요. 나눔을 하고 또 그래가지고 브레인롯도 다 거의 없어져가지고 계속해서 모으는 건데 제가 아, 피초네 마키나 있잖아요. 피초네 마키나를 훔친 거거든요. 지라파는 어제 있는 거 나온 거고 서버 행운 안 썼습니다. 이번에도 서버 행운 안 쓰고 나올 수 있다는 걸 알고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하, 나올지 모를지 모르겠는데 퓨즈머신에 놓은지 안 놓은 지 좀 오래됐거든요. 네 개가 필요하니까 못 놓고 있어요. 추가로 바나나도 좋긴 한데 난 돌고래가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두 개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뭐가 나올지. 가져가자. 지아파, 칠레스테. 뭐가 나올까요? 넣어보고 들어가 보면 로스 오일 치토스가 필요한데요. 시토스도 로스 툰툰 시토스도 필요하죠. 그리고 그리고 픽, 픽천의 마키나 넣으면 <clears throat> 어떻게 될까요? 넣어보면 잠깐만요. 툰툰 치타스는 나올 것 같아요. 왠지. 아, 일단은 에이, 이거는 안 좋은 거여가지고 안 가져갈게요. 레전더리니까. 어, 이럴 거면 지라파나 코코판토 나와야 되는데 이제. 코코판토도 좋거든요. 칠팔친이 나왔고 제가 환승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메두사 머리도 좋긴 하잖아요. 프리고 카멜도 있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환승하면 돈이 없어져요. 투명만 하면 빨라지더라고요. 어제 투명만 또 환승해가지고 샀거든요. 제 돈이 아직 지금 비예요. 왜 비인지 모르겠지만 벌써 비예요. <clears throat> 그때 K밖에 없었거든요. 오케이? 근데 저거 모으자마자 진짜 많이 돈을 벌어요. 와. <coughs> 감기 걸려가지고. 아니, 있잖아요. 이거 피톤의 마키나 얻었을 때부터 겁나 좋았거든요. 돌아가 누르면 돈이 구백, 백만 이렇게 나와요. 지라파도 돌려줄게요. 겁나 많이 나왔는데 이 케이씩 한 번에 없거든요? 어? 아니네. 코코파도 나온 줄 알았거든요? 브룰로 발로니 롤리 롤리랑 헷갈려요, 제가. 아, 잠깐만. 아니, 그리고 자연화로, 자연으로 나오는 여자 트랄라 트랄라 있잖아요. 그게 공개 서버에서만 잘 나오더라고요. 아, 진짜 여기는 안 나오더라고요. 이거요. 진짜 여기 안 나와요. 여기 라바를 봐보면 이것도 있고 오르칼레로도 있거든요. 근데 말이 안 되는 건 너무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있잖아요. 라그란데 퓨즈 머신에 넣으면은 파타스팟이 있는데 저 부계정에서 나왔어요. 보여줄 순 없어요. 근데 또 바보같이 그냥 부계정을 실수로 삭제해버렸습니다. 아니, 일단은 유빈이 피자니니 안녕. 어, 제가 일단은 어, 이십 분 사십이 초 후에 화산 음, 업데이트가 되는데 오르깔레로 오르깔레 있잖아요. 라바. 그거를 여기서 얻었습니다. 일 퍼센트. 일 퍼센트를 얻었는데요. 일 퍼센트를 얻었어요. 근데 훔쳤어요. 아니, 아니, 훔쳤다길래. 제 동생이 가져갔긴 했는데 그냥 누가 제 동생한테 환생을 줬는데 어딜, 아니, 브레인롯 훔치기 그냥 공개 서버에 들어간 거예요. 사람들 많은 거기 들어가서 전 문을 안 닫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훔쳤어요. 그래가지고 뭐 도감 채우기로 정했죠. 아, 진짜. 그리고 이거 이거를 놓으면은 춤춰지던데요. 놓으면은 춤춰져요. 그래서 좋은 거예요. 근데 춤출 때도 훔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 공개 서버만 들어갑니다. 개서버라는 거 해야 되나. 오, 많이 벌었는데요. 한 번에 이제 겁나 많이 벌어주죠. 어, 스비니노 이거 레전더리급 십삼 케이 찍전인데 안 가지고도 가요. 음, 제발 나와줘. 제발 나와줘. 제발 나와주세요. 제발 나와주세요.
제발 나와주세요. 제발 나와주세요. 롤 해도 안 나오는 여자 트랄릴로 트랄라. 글로벌 프로스딜로 들어. 거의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레몬첼로도 나오잖아. 나와야지. 브레인갓이라도 나와. 그럼. 안 나오는데요? 왜 안 나오는 건지 모르겠지만. 레몬첼로 나왔잖아. 나와. 아, 진짜 안 나와요. 말 더럽게 안 되, 되는데요. 여기 댓글에 어? 누구야? 아, 몰라. 깜짝 놀랐네. 이럴 때 꼭 깜짝 놀라거든요. 라라라라. 이렇게 그냥 칠게요. 채팅. 그러면 뭐 진다고 했거든요. 이렇게 막 해본다면 올릴 거예요. 올릴 거예요. 올렸어요. 일단은 올렸고요. 주니 디디디라는 건 <clears throat> 음, 저도 몰라요. 그냥 쳐본 거예요. 하, 삼 점에서 지금 저희가 이제 네 번이거든요. 다섯 번. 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죠. 자석도 좋아요. 훔치는, 제일 좋은 거 훔치는 사람을 자석을 끌어당겨서 집으로 보낼 수 있거든요. 자석이 겁나 좋아요. 일단은 여기 들어올 수가 없어요. 제가 만든 곳이라. 음, 지금 십일 분 지금 영상 찍고 있거든요. 지금이 여덟 시 십 분인데요. 아, 여름방학이에요. 여름방학 곧 있으면 끝나요, 진짜.
일단은 끝까지 기다려 봅시다. 지라파야, 피촌의 마키나야, 나한테 힘을 줘. 아, 힘을 줘. 피촌의 마키나, 나 봐봐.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힘드는데요. 브레인갓 나올 때까지 영상 찍겠습니다. 브레인갓아 나와라. 돈이 많기 때문에 브레인갓을 살 수는 있거든요. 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말도 안 돼요. 십삼 분 지금 지났고요. 찍는데. 와, 겁나 안 나오는데요. 못 이기고 이거. 음, 일단은 이름이 나올 때까지 잠수 타고 있을게요. 제발 나와라. 발레리나 카푸치나. 오, 신화등급 나왔죠? 그럼 좋은 거 나와야 돼. 좋은 거 나와라. 좋은 거 나와라. 자연산이더라고요. 그 여자 트랄랄트랄라가. 아, 제발 나와줘. 자연산. 자연산 나와줘. 자연산. 너 말고. 자연산. 자연산. 상어 자연산. 상어 자연산. 상어 자연산. 이게 제 말은 안 들어. 감히 감히 내 말 내 말 들어라. 아보카도 나왔잖아. 그럼 좀 나와라. 제발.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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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개 나왔잖아. 그럼 좋은 건 나와야지. 이거 레인보우가 없거든요. 그래서 레인보우는 가져갈 필요가 없거든요.
에... 뭐 시간이 흐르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왜 중력 코일이죠. 그리고 스피드 코일. 자, 출발합니다. 근데 요거는 자, 숫자 셀게요. 얼마나 빠른지 투명만토 대결해 볼 건데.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도착했죠. 그 다음 다음 그러면 투명만 더 쓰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투명만토가 더 빠른데요? 지라파 첼레스테 코코반토 엘레판토 트랄리로 트랄라 보스카디로 코콜라 오리칼레로 오리칼라 여자 트랄로 트랄라 이렇게 얻고 싶거든요. 일단은 우린 딴딴딴 또 음... 서버 행운을 제가 못 쓰고 아 선물로 주고 주면 좋겠거든요. 하... 안 나오죠? 와, 이거 겁나 힘든 컨텐츠일 것 같아요. 컨텐츠 캐디언 말고요. 캐디언은 뭐냐면 케이팝 데몬 헌터스 캐대헌으로 이렇게. 아, 제가 뭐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네요. 여러분, 빠이빠이요.